안녕하세요. Auto Scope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새로운 이천이십육 현대 포터 H-100 픽업트럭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신형 포터는 기존의 경상용차 이미지에서 벗어나 훨씬 세련되고 현대적인 디자인으로 재탄생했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전면부는 현대차의 최신 디자인 언어를 반영해 대형 parametric 그릴과 슬림한 엘이디 헤드램프가 적용되었으며 전체적으로 강인하면서도 도시적인 이미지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특히 공기역학적인 요소를 고려한 범퍼와 휠 디자인은 실용성과 스타일을 동시에 만족시키며 픽업 트럭이지만 도심에서도 전혀 어색하지 않은 모습입니다. 측면부는 전통적인 박스형 디자인을 유지하면서도 캐릭터 라인을 통해 입체감을 살렸고 적재함은 더욱 넓어져 실질적인 활용성을 높였습니다. 후면부 역시 엘이디 테일램프와 간결한 디자인으로 고급감을 더했으며 적재함의 도어는 다양한 방식으로 개폐가 가능해 사용자 편의성을 크게 개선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기존의 상용차에서는 볼 수 없었던 고급스러운 인테리어가 눈에 띕니다. 디지털 클러스터와 십 점 이오 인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기본 탑재되어 있으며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도 완벽히 지원합니다. 센터 fascia 디자인도 승용차 못지않게 세련되었고 편의 사양으로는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스마트키, 후방 카메라, 차선 이탈 경고 시스템 등 다양한 기능이 포함되어 있어 승용차 수준의 쾌적함을 제공합니다. 엔진 라인업은 디젤과 전기 모델 두 가지로 나뉘며 디젤 모델은 최신 유로 육 기준을 충족하는 이 점 오 리터 터보 디젤 엔진을 탑재하여 백삼십삼 마력의 출력과 뛰어난 연비를 자랑합니다. 전기 모델은 삼백오십 킬로와트 이상의 일 회 충전 주행거리를 제공하며 고속 충전 시스템을 지원해 삼십 분 이내에 팔십 퍼센트 충전이 가능합니다. 서스펜션과 브레이크 시스템도 개선되어 이전보다 훨씬 부드럽고 안정적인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특히 공차 중량이 줄어들면서도 프레임 강성을 강화해 안전성과 적재 능력을 모두 확보했습니다. 이 외에도 이천이십육 포터 H-100은 다양한 커스터마이징 옵션을 제공해 탑차, wing body, 냉동 탑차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가능하며 현대자동차는 이를 통해 자영업자와 소상공인을 위한 맞춤형 상용차 시장 공략을 강화할 계획입니다. 출시 일정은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로 예정되어 있으며 가격은 기본형 기준 약 이천천만 원 초반에서 시작될 것으로 보입니다.
가격 대비 성능과 품질, 그리고 다양한 옵션을 고려했을 때 경쟁 모델들에 비해 상당히 매력적인 선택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이천이십육 현대 포터 H 백은 단순한 상용차를 넘어서 미래형 스마트 트럭으로의 진화를 보여주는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더 많은 자동차 리뷰와 신차 소식이 궁금하시다면 Auto Scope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